자, 첫 번째로 저의 루비통 파우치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뭐, 뭐 잘 아시다시피 루비통 파우치 소재는 피브씨라서 생활 흠집이나 혹은 오염에 굉장히 강한 원단이고, 그래서 또 제가 구입한 이유가 되겠죠. 열어볼까요? 자, 그럼 하나씩 꺼내어 볼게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물건은 작은 파우치예요. 이게 비상약 파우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이 안에는 제가 항상 먹는 편두통 약이 있고요. 멀미약, 여분의 머리 고무줄, 어, 밴드에이드, 그리고 인공눈물 이 정도가 들어있습니다. 귀엽기도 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잘 수납할 수 있어서 이런 플라스틱 지퍼백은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이에요. 그리고 에어팟, 손 소독제, 틴트밤. 제 친구 한 명이 바비브라운 틴트밤을 추천해줘가지고 사게 되었는데 틴 케이스에 들어있던 제품을 사용했지만 이제 그거는 단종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스틱 타입으로 된 것을 샀습니다. 굉장히 이렇게 짝짝 붙는 그런 보습감을 가지고 있어요. 또 요즘 손을 자주 씻으니까 핸드크림을 꼭 가지고 다녀요. 이 제품은 아벤느 립 콜드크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나 뭐 저녁에 바를 때도 좋고 이렇게 순식간에 흡수도 도와주면서 굉장히 촉촉한 컨디션으로 유지하게 해주는 제품이에요. 마지막 아이템은 구강청결제입니다. 입이 텁텁할 때 이거 한 번씩 뿌려주면 굉장히 시원해지고 약간 용각산, 은단 먹은 그런 느낌이 나요. 사람 앞에서 말을 해야 할 때나 혹은 입이 갑갑할 때 이 제품을 써줍니다.
두 번째로 함께 살펴볼 파우치는 제가 직접 만든 파우치예요. 패턴이 귀엽고 약간 개성이 <laughs> 나름 있고 그리고 가벼워서 어, 가방 무게에 부담을 주지 않는 파우치라서 제가 즐겨 사용했어요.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들고 갈 짐이 많을 때는 얘를 항상 들고 다니기도 해요. 그러면 한번 살펴볼까요? 자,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 페퍼민트 틴 케이스에 들어있는 민트입니다. 제가 어디를 나가면 특히나 미국에서는 기다리는 시간이 엄청 길 때가 많아요. 그럴 때 입이 쿰쿰하거나 좀 지루할 때가 많아서 이런 민트 혹은 껌, 젤리 같은 것들을 항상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. 근데 또 틴 케이스도 예쁘잖아요. 이런 자질구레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. 그 다음으로는 마찬가지로 약봉투예요. 치실 있고요. 이렇게 이사에 뭐가 끼면 굉장히 뻐근하고 하루 종일 찝찝하잖아요. 계속 막 화장실 가고 싶고 그래서 치실을 넣어 다니고 있어요. 다음으로는 에어팟 디자인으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없기는 하지만 뭐 비행기를 탄다든지 소음이 심한 공간에 있지 않는 이상 일반적인 음악 감상용으로는 충분히 저한테는 좋거든요. 얘도 아직 여전히 잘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저는 립 덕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립 제품들이 들어있습니다. 이 제품은 더 페이스샵에서 산 글로스 틴트? 컬러 이름은 속살 스킨이고요. 굉장히 여리여리한 묽은 살구빛의 글로스 틴트라서 뭐 입술이 건조할 때 그냥 립밤 대신 발라주기도 해요. 다음으로는 입생로랑 더 슬림 립스틱. 얘는 말린 장미 컬러거든요. 근데 웜 톤한테도 되게 잘 어울리고 분위기 있어 보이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는 컬러예요. 다음으로는 웨이크메이크. 웨이크메이크는 가격에 비해서 제품의 질이 너무 괜찮아서 예쁘죠? 슈가봄브라는 컬러예요. 그리고 얘는 맥의 파우더 키스 디보티드 투 칠리라는 컬러고요. 이렇게 좀 딥한 고추장 컬러의 웜 톤 레드입니다.
자, 그리고 마찬가지로 손소독젤. 이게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인 게 이게 이렇게 손톱 정리 미니 세트예요. 저는 손톱이 약하고 또 젤 네일을 많이 해서 많이 손상되어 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특히나 어디에 놀러를 갈 때 손톱이 더 건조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꼭 어딜 가면 찢어지고 벗겨지고 부러지고, 그래서 항상 그 파일을 하나 들고 다녔는데 작은 거를 찾아야겠다 생각을 하다가 이게 탁 아마존에 있는 거예요. 저 같은 사람이 또 있었나 보죠. 그래서 샀습니다. 저는 쪽집게든 네일 클리퍼든 다 트위저맨만 쓰거든요. 왜냐면 얘네의 절삭력은 다른 어떤 여타 브랜드에서도 따라할 수가 없고 굉장히 세밀하고, 특히나 족집게 같은 경우에는 얘네만큼 이렇게 작은 힘으로 큰 힘을 쥐는 그런 브랜드가 없는 것 같아요. pusher, nipper, clipper, 그다음 파일 사 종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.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어있는 제품은 간단하게 눈썹 수정을 할 수 있는 브로우 펜슬 하나, 뭐 예상치 못한 상황을 대비할 수 있는 탐폰 하나, 이렇게 파우치에 들어있었네요. 귀여워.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릴 제 파우치는 이 I Think So 파우치예요. 이건 지난번에 What's in my bag에도 같이 보여드렸던 제품이라서 빠르고 간단하게 소개하고 넘어갈게요. 어딜 가나 들어있는 약봉투. 이런, 이런 재질 있으면 꼭 하나 사세요. 어디에 써도 정말 organize 하기에 좋아서 좋습니다. 그리고 손소독젤, 립 덕후니까 립스틱, 음, 촉촉한 코랄. 진짜 코랄 덕후 아니랄까봐 다 이런 색이네요. 그리고 글로시의 립스틱. 얘는 립밤인데 제가 좋아하는 립밤이에요. 왜냐하면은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떠서 쓸 수 있으니까 더 청결한 느낌이 들고요. 틴 케이스를 좋아해요, 제가. 또 이게 민트 향이 나요. 그래서 입술이 더 상쾌하고 시원한 느낌이 들고, 이게 텁텁하게 발리지 않고 보습감은 주면서 산뜻하게 마무리되어서 그 위에 립 제품을 올릴 때에도, 어, 밀리지 않아서 좋아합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어폰 하나, 이렇게 친구가 만들어준 가죽 올거나이저를 이용해서 이렇게 엉키지 않게 넣어 다녀요. 끝!